예, 콤바인을 팔면서 이 칼날 두 벌 하고, 예, 소입 벨트 두 개, 뭐 sprocket 하나, 예, 트랙 로라 뒤에 거 장력 해주는 거하고, 예, 트랙 로라 두 개, 뭐 가지고 있어 봤자 필요도 없을 것 같아 가지고, 예, 구매하시는 분에게 다 보내주려고 합니다. 이제 콤바인은 안녕입니다. 안녕. 콤바인을 이제 떠나 보내려고 합니다. 이제는 농사를 거의 줄였어요. 이제 한 2000평 정도만 농사 짓고, 제 논 짓고 나머지는 다 정리를 했습니다. 하고 뭐 2000평 짓는데 이 콤바인도 필요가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오늘 정리하게 됐습니다. 참 나름 그래도 관리한다고 관리하면서 이제 사용했는데 또 보낼라 하니까 또 아쉬운 <laughs> 마음도 있고 참 시원섭섭하네요. 예. 뭐 국산이라고 뭐 국산 나름대로의 안 좋은 뭐 단점도 있지만은 이 뭐 싼 맛에 사가지고, 예, 자기 자가용으로 그냥 살살 타면 또 크게 또 큰 문제가 없습니다. 예. 아무튼 뭐 이게 논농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뭐 많이 지어도, 예, 큰 재미가 없습니다. 재미도 없고, 이제는 저도 유튜브에 좀 신경을 쓰고 다른 이제 농사 짓는 형님들 뭐 좀 지원 좀 해주고, 예, 직장 생활에 일단은 좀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. 예. 오늘 영상은, 예, 여기까지 합니다. 또 요 보내기 전에 또 요 수리부속 제 예비로 놔둔 거 같이 다 보내줄 겁니다. 예, 뭐 전라도 장수로 가는데 또 가져가신 분이 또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